송정역시장은 전통과 현대가 감각적으로 어우러진 광주의 보물 같은 장소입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한 이곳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송정역시장에 발을 들이면 아기자기하고 개성 넘치는 가게들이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손길이 느껴지는 간판과 인테리어는 과거의 감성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더 씹혀져 있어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송정역시장은 상인들과의 소통이 주는 친근함도 큰 매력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간직한 송정역시장은 그 자체로도 특별하지만 주말에 열리는 플리마켓이 더해져 더욱 활기차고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플리마켓에서는 지역 아티스트와 창작자들이 직접 만든 수공예품, 친환경 제품, 빈티지 아이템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송정역시장의 플리마켓을 찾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경험을 넘어서 지역 문화와 따뜻한 정이 묻어나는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일입니다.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이 만나는 이곳에서 당신만의 보물을 찾아보세요.